얘는 어떻게 보면 단품으로는 좀 초겨울까지 입거나 자차로 자주 이동하시는 분들, 또 실내에서 오래 머무실 분들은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옷이기는 해요. 이렇게 약간 얇은 소재긴 하지만 퀼티드 되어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씨 뉴욕의 뭔가 아이덴티티가 잘 살려있는 이렇게 봉긋한 어깨, 그리고 이 꽃무늬 너무 귀엽죠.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약간 중국 인민들 옷 같다고 막 놀렸는데요. 근데 보는 사람마다 디자인이 특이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씨 뉴욕을 워낙에 좋아하기도 하고 이 디자인 너무 귀여워가지고 굴하지 않고 자주 입는 제품입니다. 얘는 제가 한 사 년 전쯤 해외에 있는 아울렛에서 구매한 경량 패딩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너무 잘 입었던 제품이에요. 사실 Moncler 란스를 살까 얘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란스는 너무 흔해서 프라다 제품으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두꺼운 옷 입을 때 안에 입어도 굉장히 따뜻한 제품이고요. 또 사무실 같은 데에서는 얘 하나만 단품으로 입고 안에 얇은 거 니트 같은 거 입고 그냥 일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검정색이라 때탐도 없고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 여행 갈 때도 제가 겨울이나 이럴 때는 꼭 가져가는 제품이거든요. 코트 같은 거 안에 입어도 굉장히 따뜻하고 유용한 제품입니다. 청바지나 슬랙스 같은데 코디하기도 좋고요. 다양하게 입혀지는 제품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안에 프라다 패딩 입었고요. 이렇게 입으면 정말 따뜻해요. 그래서 겨울 한파에도 끄떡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작년에 언박싱 영상을 선보인 제품인데요. 토템의 테디 시어링 자켓이에요. 두 번째 겨울이 됐는데요. 잘 입고 있고요. 우선은 이 복실복실한 털이 굉장히 따뜻하고, 사실 요즘 이런 디자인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비슷한 copycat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이 털의 두께감과 질감, 그리고 이 오버핏의 쉐입은 따라하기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해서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리뷰한 팔로마울 보넷하고 같이 써봤어요. 이렇게 해도 겨울에 좀 따뜻하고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브이넥 캐시미어 니트 입었는데요. 이렇게 앞에 머플러처럼 감싸주니까 또 따뜻하고, 그리고 안에 경량 패딩 같은 걸 입어도 돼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어떤 옷차림에도 입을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에노르에서 수년 전에 구입한 거거든요. 리얼 시어링은 아닌데 그래도 굉장히 마감도 좋고 박음질이 꽤 그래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그래서 손이 많이 가던 제품이고요. 소매 부분도 타탄 체크로 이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접어도 예쁘고 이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고요. 눈이 오거나 아니면은 비가 올 때 그냥 편하게 막 입기 좋아서요. 아무래도 좀 가격대 있는 제품들은 좀 아껴서 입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동물털 같은 경우는 습기나 아니면은 뭐 비 같은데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언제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옷입니다. 좀 저는 원래 좀 추위를 많이 타니까 많이 껴입거든요. 그래서 수년 전에 구입한 로우 클래식 언밸런스 원피스고요. 되게 간단하게 들 수 있는 가방에 목도리, 얘도 리얼 퍼는 아닌데요. 정말 정말 따뜻해서 겨울마다 굉장히 애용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어도 편하고 따뜻한 룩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두껍고 따뜻한 애인데요. 또 그만큼 무겁더라고요, 저한테는. 그치만 겨울에 입기 굉장히 따뜻해서 좋은 제품이고요. 겉에는 이렇게 복실복실한 시어링으로 되어 있고 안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포켓도 크고 넓고 그다음에 모자도 되게 깊게 써지죠. 그래서 진짜 추울 때 이거 딱 이렇게 귀 막고 입으면 굉장히 따뜻해요. 롱스커트 좀 얇은 거랑 입었는데요. 이렇게 입어도 이 상의가 엄청 따뜻하기 때문에 밑에는 이게 굉장히 긴 knee socks를 신어줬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괜찮고요. 넉넉해서 안에 좀 두꺼운 이너를 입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겨울에 입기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타일도 좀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룩을 입으실 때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저처럼 벨트를 하지 않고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풀러서 입으셔도 되는데요. 풀러서 입으면 좀 멋있는 스타일. 안에 이너가 보이기 때문에 좀 날씬해 보이고 좀 더 길어 보인다는 점, 이렇게 입으면. 이 컬러가 네이비 컬러라서 먼지가 좀 많이 붙진 않는데 붙기는 해요. 이제 그럴 때마다 조금씩 관리를 해주시기는 해야 되고요. 벨트를 차면 조금 더 이렇게 핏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도톰해가지고 하나만 입어도 따뜻하고 추우면 약간 이렇게 그냥 여며서 편하게 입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훨씬 더 따뜻해요. 이걸 입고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올해 좀 무리해서 카멜을 좀 구매할까 했었는데 매장에서 입어보니까 카멜 컬러는 저랑 좀 안 받더라고요. 얼굴이 좀 뜨는 느낌이 들어서 포기한 상태입니다. 유명한 컬러라고 잘 어울리는 게 아니고 본인한테 맞는 컬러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시미어 니트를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인데요. 저희 회사 예전에 패밀리 세일 같은 걸 진행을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남편 주려고 라지로 구매했는데 남편은 코트를 잘 즐겨 입지 않아서 제가 입게 된 제품입니다. 울 구십 퍼센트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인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요. 그리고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제가 이렇게 약간 요즘 오버핏 유행이니까 편안하게 자주 입고요. 이렇게 클로징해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오버핏 코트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파사드패턴 코트를 가지고 있다가 생각보다 무겁고 좋지 않아서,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얘를 구매하고 나서 걔는 그냥 당근으로 보냈고요. 요즘에는 주로 입고 있어요. 이런 tailoring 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실제로 남자분들이 입으셔도 괜찮고 저처럼 같이 입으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기장은 길게 내려오고요. 케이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코트지만 굉장히 따뜻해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코트를 두 겹 입은 느낌이거든요. 얘는 그냥 핸드메이드 코트처럼 안감이 없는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따뜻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되는 제품입니다. 잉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디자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이런 형태의 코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유니크하면서도 요즘 입기 좋은 좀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